지금 몹시 똥이 마렵소. 이틀 동안 측간을 못 찾아서.
다음부턴 매화틀을 드리라 하십시오.
당장 좀 가져오시오.
그렇게 처음 듣는 매화틀을 신하들이 가져오는데 근데 사람이 좀 많다.
예, 너 쪽에 안 나가고 뭐 하느냐? 나가라니까. 야, 나 똥 싸라니까 나가라고 빨리. 빨리 빨리 빨리. 아유, 아유.
참지 못하고 그냥 싸는데 그때
경하드리옵니다.
갑자기 문이 열리고 확!
경하드리옵니다.
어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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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지금? 오지 말라고!
죽여주시옵소서.
죽이긴 내가 널 왜 죽여? 그냥 나가, 나가라고! 나가!
전하.